오랫동안 알지 못했네 예수님 왜 못 박혔는지, 갈보리에 죽은 날 위한 것 몰랐네. 크신 긍휼 값없는 은혜 내 많은 죄 모두 사했네. 해방받고 짐을 벗었네. 갈보리서 율법 앞에 두려웠던 나 갈보리산 향해 돌이켜 하나님의 비춤 받고 내 죄 알았네. 크신 긍휼 값없는 은혜 내 많은 죄 모두 사했네. 해방받고 짐을 벗었네. 갈보리서 내 모든 것 주께 드리고 자원하여 주의 종되리. 주가 받은 고통 영영 잊지 않으리. 크신 긍휼 값없는 은혜 내 많은 죄 모두 사했네. 해방받고 짐을 벗었네. 갈보리서 사랑으로 구원 이룬 주 은혜로운 구원 주 그의 강력 나를 하나님께 이끄네. 크신 긍휼 값없는 은혜 내 많은 죄 모두 사했네. 해방받고 짐을 벗었네. 갈보리서 오랫동안 알지 못했네 예수님 왜 못 박혔는지, 갈보리에 죽은 날 위한 것
또 주님이 되셨고 그 주 예수께서 참 그리스도가 되셨습니다. 그것은 위에 있는 것들이지만 이 땅에 있는 것들은 참 문화와 종교와 철학과 또 행위를 개선하면 다 이제 땅에 있는 항목들입니다.
참 하나님의 행정의 중심에 계시는 이 그리스도는 지금 대제사장이십니다. 이 모든 작용은 이제 끝났음을 선포하고 주님이 획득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영으로 돌이켜서 그분과 접촉함으로 참 살아 나타내지는 역사가 체험이 계속 일어나기 참 간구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참 생각을 자꾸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영을 훈련함으로써 위에 있는 것들을 추구하고 우리의 생각을 그것들에 둘 수가 있습니다.
아멘.
그럴 때 우리는 참 변화받을 수 있고 그리스도로 조성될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
참 원한다 말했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내가 순종을 잠시 잊어버리는데 <laughs> 딴 말 가르쳐줘서 아직 그 훈련이 좀 덜 돼서 아직 영인지 혼인지 갈팡질팡 하는 것 같습니다. 계속 훈련해서 우리는 참 영이냐 혼이냐 이 참 이 형제 자매들과를 이 판단해서 알력과 시비가 생기지 않고 이 좋은 예화를 참 우리가 참 보고 듣고 배움으로써 우리 스스로에게 참 영으로 돌이켜지기를 원합니다.
히브리서 4장 1절. 4장 12절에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효력이 있으며 양날의 선 어떤 칼보다도 더 날카로워서 혼과 영 그리고 관절과 골수까지 찔러 쪼개고 심지어 마음 주 예수여 하늘에 속한 그리스도의 신성한 부름의 전달에 위의 것에 반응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직은 있지만 결국은 그렇게 될 것입니다. 저 사도행전 2장 36절에서 이렇게 보면 그분은 승천 안에서 주와 그리스도가 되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교회에게 정말 하나님께서 주 예수님을 우리 교회에게 선물로 이렇게 주신 것입니다. 그 교회는 이러한 주님이 이렇게 승천하셔서 이 교회에게 선물로 주신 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 교회를 건축할 수 있고 또 새 예루살렘까지 이렇게 갈 수가 있는. 그리고 이제 아까 히브리서 2장 14절?
4장.
4장 12절 그 말씀에도 정말 찔러 쪼개기까지 우리의 어떠한 그런 혼의 부분도 찔러 쪼개기까지 하신다는 그런 주님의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 우리는 이러한 영 안에서 훈련한다. 또 우리는 혼적이다. 이런 말들이 전부 다 주님이 이렇게 우리가 정말 이렇게 처음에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벌써 이렇게 영과입니다. 우리 혼적인 거는 우리 생각에 따라서 우리의 감정에 따라서 우리 의지에 따라서 이렇게 한다면은 정말 주님은 길이 없을 것입니다. 주님이 아무리 이렇게 말씀하시고자 해도 들을 귀가 없고 정말 우리 정말 볼 수 있는 눈이 없을 것입니다. 정말 여전히 이러한 정말 위의 것들을 추구하고 정말 우리의 생각을 이러한 것들에 두기 위해서 정말 우리는 여전히 영으로 돌이키기를 훈련하고 또 이렇게 혼과 영이 분리되는 더더욱 이러한 체험을 할 수 있도록 주님 긍휼과 은혜를 베푸시기 원합니다.
우리를 구속하심으로 하나님의 오른편의 보좌에 앉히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영안으로 돌이킬 때에 자연스럽게 그분과 하나 되고 그분과 하나 됨으로 그분이 획득하시고 도달하신 모든 것들이 우리 안으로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생명으로 그러한 전달을 풍성히 받음으로 우리가 직장에서 하나님을 배신하고 가정에서도 하나님을 표현하고 사람은 어떤 사람을 만나더라도 그 사람을 말하고 행함을 통해서 아, 저 사람은 뭔가 세상에 있는 사람하고 다르구나를 느낄 수 있도록 우리가 영을 훈련할 때에 그러한 것이 가능하게 되어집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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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저도 사실 영을 훈련해야 된다는 말을 알고 아침에 가장 나의 참된 신랑으로서 그분과 속삭이고 개인적이고 애정어린 방식으로 함께함으로 정말 이 땅에서 그분을 표현하는 합당하게 표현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다 이뤘다 하심으로써 땅에서의 사역은 다 끝냈습니다.
아멘.
끝내고 이제 하늘에서의 사역을 하시고 계십니다. 하늘에서의 사역은 정말 교회를 선출하시고 교회를 건축하시고 새 예루살렘을 완결하기까지 그분은 계속 서서 일하고 계십니다.
아멘.
그분은 온 우주 가운데 일하심으로써 또 러시아 영 안을 돌이키지 않을 때는 내 행동을 개선하려 하고 좀 어떻게 잘해보려 하고 하지만은 그것은 잠깐이지 재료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오직 영 안에서 그분을 접촉할 때, 그분과 하나 될 때 할 수 있는 것이지, 그분이 하시는 것을 우리가 이제 동역해드리고 내 생각과 감정과 의지 부분 건축되기까지 많은 그분의 하늘에서의 사역에 우리가 관여하고 그분과 또 협력함으로써 새 예루살렘이 완성되기까지, 완결되기까지 더 전진하기 원합니다.
여전히 원망하고 불평하고 또 비난하고 소극적인 상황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심지어 이집트에 있던 것들을 그리워했습니다. 아마 가고 싶어도 가지 못해서 그렇지 가는 길만 열렸으면 갔을 겁니다. 그들은 여전히 이 땅에 있었습니다. 한 번은 만나와 생수를 마셨지만 여전히 땅에 있었습니다. 우리의 머리 되는 권위를 취하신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위의 것에 우리 생각을 둔다면은, 추구한다면은 이러한 놀라운 그리스도의 그 도달하신 것이 우리에게 실제가 되고 우리에게 누림이 된다는 겁니다. 또 그분은 영광과 존귀로 이 관을 쓰셨고 또 휘장 안에 있는 영광으로 들어가는 길을 불러야 하고 또 살아있고 효력이 있는 말씀을 기도로 읽어야 하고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모든 일에 감사해야 합니다. 또 뭡니까? 우리 영을 부채질하고 우리 영을 끄지 말아야 됩니다. 더 나아가 실현을 하기를 실행하고 신앙을 멸시하지 말아야 됩니다.
신앙을.
그때 사실 우리 생각이 자연스럽게 우리 혼과 영은 분리될 것이고 찢어 쪼개져서 건축되게 될 것이고 이제 그분의 권위는 우리의 권위가 될 것이고 위에서 묶은 것을 우리도 묶고 위에서 푼 것을 우리도 권위를 가지고 풀게 될 것입니다. 주님, 우리가 읽고 보고 말한 이것을 실제로 이끌어 주시기 원합니다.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요즘 저도 이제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 가끔씩 진상 손님들이 올 때마다 속에서 천불이 나옵니다. 나이도 많으시고 심지어 본인은 법대 출신이라면서 오신 분이 어제 있었는데 정말 막 속에서 막 물 끓어오르는데 표정은 웃어야 되고 정말 감정 표현은 지금은 많이 힘든 것 같습니다. 그 손님이 왔을 때는 진짜 속으로 막 왜 하필 오늘 어제니까 토요일인데 이렇게 기분 좋은 날 이렇게 힘든 손님이 오셨네 하고 속으로 막 웅성웅성거리다가 가고 나서 그냥 좀 주님의 이름보다는 좀 세상에 대한 화풀이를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마음가짐이 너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런 체험을 한다면 조금 더 주님을 알고 더 영을 접촉할 수 있을 것 같고 더 위의 것을 더 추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멘.
더 추구하기 바랍니다.
아멘.
정말 저에게 정말 주님의 말씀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아멘.
아멘. 정말 말씀에서 그런 게 아니라 아까 형제님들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항상 영안으로 돌이켜야 한다고 말을 하지만 우리는 많은 때에 혼란에서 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 정말 저 또한 그랬습니다. 그리고 상주했을 때 주님의 말씀을 많이 안 읽어서 좀 더 주님 혼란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정말 과거에 영안에 있을, 과거에, 예, 과거죠. <laughs> 과거에 그 온전케 하는 훈련이나 항상 이런 거 할 때마다 온전케 하는 훈련이 나오는데 거기 갔을 때는 항상 하루 종일 주님을 누리기 때문에 주님을 혼란에 있는, 혼란의 생각을 혼란에, 그러니까 제 자신이 혼란에서 살던 게 영의 것을 계속 추구하고 주님의 말씀을 계속 추구했을 때 정말 제 모든 것이 영안으로 돌이켜졌던 것이 기억납니다. 아멘. 정말 이와 같이 제가 주님의 말씀과 멀어질수록 점점 더 세상과 가까워지고 혼란에서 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멘. 정말 이것을 회개하기 원합니다.
아멘.
<laughs> 그래서 정말 이거 혼과 영의 분리되는 것을 주님의 말씀을 더 많이 읽음으로써 정말 체험할 수 있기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영안에서 영의 것들을 추구함으로써 위에 있는 것들을 추구할 수 있기 원합니다.
아멘. 제가 이
집에 혼자 있을 때는 참 주님, 우리가 개인적으로 주님을 교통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단체적으로 모이는 이 놀라운 주님의 이 성령의 교통이 반드시 집회를 와야 합니다.
음.
제가 한 달 반 동안 이 떡과 잔을 못 대하니까 너무 지체들이 그리워가지고 자매님 보고 떡과 잔을 좀 모아오너라 했더니 제가 뭘 하니까 사냥개가 하는 말, 최선을 다했습니다 주인님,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토끼는 죽을 힘을 다해서 자기 가족을 돌아왔는데 가족이 축하해주면서 어찌 살아 돌아왔습니까? 뒷다리에 총도 맞았는데. 사냥개는 최선을 다해가 돌아가면 주인한테 화답을 했지만 나는 죽을 힘을 다해가 안 돌아오면 나는 죽기 때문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하는 것이 아니라 죽을 힘을 다해서 이런 토끼와 같은 마음이 우리에게 너무 필요합니다. 우리는 이런 핑계 저런 핑계 대면서 우리가 주의 떡과 잔을 참 등한히 할 때가 있는데 이 떡과 잔이 표명하는 이 놀라운 역사를 생각하면 우리는 이 한순간 한순간 우연이 아니고 놀라운 잔치로 주님의 말씀을 공급해 주고 계십니다. 시간이 있을 때마다 말씀을 추구해라. 말씀을 묵상해라. 이 놀라운 신약에 있는 이 많은 말씀들을 내 안에 새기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는 뭘 먹어야 합니까? 주님의 말씀을 먹고 주님의 말씀을 묵상해야 한다는 것을 다시 되새김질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서울에 있는 지체들이 곧 내 지체고 군위에서 기도해주는 지체들이 곧 하나이기 때문에 그 지체의 교통이 하나로 느껴지고 그 달콤한 교통을 누렸습니다.
아멘.
주님, 이 시간 들어서 사랑하는 형제 자매님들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각 방면으로 공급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멘.
형제 자매님들 사랑합니다.
아멘.
형제 자매님 사랑합니다. 아멘. 주님을 사랑합니다.
아멘.
아주 성천에 미쳐 있어요. 그분과 함께 있어요. 그분을 초월하는 것입니다. 우리 영안에 있기 위해서는 위에 있는 것들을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위에 있는 것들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 있는 것은
다 썩고 죽고 없어질 것이다. 나하고 찬양. 깨어있는 방법은 주님의 이름 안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아멘.
주 예수님 영으로 생각을 돌이킵니다.
아멘. 아멘.
제가 처음에 교회 생활할 때 어떤 자매님이 기도 집회 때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지금 이 시간 우리의 영을 사용합니다. 그 말을 듣고 아, 영을 사용하는 게 뭐지? 또 영을 훈련합니다. 영을 훈련해야 되는구나. 영을 사용해야 되는구나. 라고 할 때 그것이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항상 저는 항상 이렇게 기도할 때 우리의 영을 사용합니다. 나의 영을 사용합니다. 그럴 때 이제 주님의 이름 안으로 들어갈 수 있고 말씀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참으로 이렇게 우리의 영을 사용함으로 영을 훈련함으로 영을 돌이킴으로 하늘에 있는 것들을 사모하고 추구하기 원합니다.
성찬하신 후에 다 이루었다 하셨는데 다 이루시고 주님 정말 오른편에 앉으셔가지고 중보기도하고 계십니다. 주 예수님, 우리가 하늘에 있는 것들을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상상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정말 그 하늘에 그 문이 사닥다리가 있어서 오르락 내리락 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이 지체들은 다 교회에 있어가지고 하늘에 대사관이 하고 있는데 정말 주 예수님이 정말 이 땅에 참 존귀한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연결을 해서 알게 하심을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정말 우리가 이 영을 추구하려면은 우리 영을 항상 영으로 돌이켜야 되는 것입니다. 정말 이 혼과 영이 분리되는 체험을 늘 정말 순간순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영으로 돌이킨다, 안 돌이킨다
이런 관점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께 초점을 안 맞추고 주파수를 안 맞춰갖고 있으면 그냥 역으로 떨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또 순간 주의 이름을 부르면서 주님께 주파수를 또 맞추는 것입니다. 오, 주 예수여, 정말 주의 이름을 부르면서 정말 영화를 받아주시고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정말 늘 영 안에서 주님께 주파수를 맞추는 정말 생활을 하기를 갈망합니다.
진짜 가려면 계속 만져요. 계속. 숨할 때까지. 가짜를 주는 게 아니고. 그러면은 진짜를 계속 만지니까 가짜가 보면 즉시 아는 소리 강하게 아는 거예요. 요새는 전자제품 잘 그런 게 없는데 우리가 주님을 경험한다는 건 바로 그거예요. 예수님, 내가 한 말이 주님의 말씀에 깊이 경험하면은 그 자동적으로 알게 돼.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다. 이건 참이다. 그래서 주님의 섬기는 방법도 다 들어있고, 그것도 보면 골로새 1장에 보면 만약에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살렸으면, 살림 받았으면, 우리가 사는 게 아니에요. 살림 받았으면은 이제는 그와 함께 살림을 받았으면은 그게 조건이에요. 그게 안 되면은 아무리 해도 영의 삶을 살아간다는 건 소용이 없어요. 되질 않아요. 위에 것 중에 하나님 우편에 계신 주님의 것만 초점을 맞춰야 돼요. 그러면 거기 맞추면은 그분이 우리 실제 삶을 그 에베소서에 보면 우리는 지금 실제는 참은 하나님 우편에 주님이 있는데 거기 동참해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땅에 우리 지금 몸을 여기 뒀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우리 기준을 거기에 두고 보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님과 합했잖아요. 죽고 살린다는 말을 우리가 이 일반 교회에서는 안 돼. 그게 물로 뿌려가지고 뭐 되었다. 그게 아니라 함께 연합이라는 거예요. 그거는 함께 연합해서 들어갔으면 장사되고 또 주님의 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써 거기서 계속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
올라오잖아요. 이 연합의 뜻이에요. 그리고 이제는 우리는 주님의 지체예요. 우리가 주님이 있는 곳에 지체가 있는 게 당연하잖아요. 우리가 못 갈까봐 뭐 어떤 걱정이 전혀 없죠. 주님 있는 곳에 우리가 있는 것이니까. 주님이 어려워 않습니까? 우리 몸도 우리 머리가 여기서 다 받쳐왔잖아요. 눈도 발도 그렇고 손도 그렇고. 그러니까 주님을 그렇게 경험하면은 염려할 전혀 없죠.
기회를 주셨고 위에 계신 그분이 중보기도 하심으로 인해서 저는 다시 하나님의 백성들로 인해서 소환을 받고 여기 군위에 오게 되었습니다. 참 많이 대표하지 못하고 세상의 일을 대표하고 살다가 형제님들의 방문으로 인해서 참 고마움을 누렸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체험에서는 주님의 이름이 자주 이제 제 입에서 흘러나오고 그분의 필요를 많이 느꼈습니다. 그분 안에서는 아무 걱정과 근심과 고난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길을 자동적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세상에 참 얼마나 변했는지 애들도 말을 하고 토끼도 말을 한다고 말합니다. 이 세상에서는요 진짜 재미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모든 것을 이루는데 하나님의 것들을 추구하지 않는 이상 우리는 여전히 그 자리에 있을 수밖에 없는 인해서 오늘 여기에 오게 하셨고 앞으로 참으로 습관화해서 주님을 시간마다 접촉하기를 원합니다. 형제자매님, 집회가 이렇게 지겹다는 생각을 해본 지가 참 오래됐습니다. 오늘 집회가 성령 해림 마지막에 제게는 너무나 공급이 되었습니다. 달콤한 음악으로 주님의 공급을 주장해 주셨고 형제를 주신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일본에 여기 있는 이게 오림피아는 얼마나 좋은 곳인가? 어떻게 하면 오림피아에 주님은 어떻게 해서 이 좋은 오림피아를 만드셨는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림편 그러면 우리 안녕하세요. 하늘의 위치고 존귀한 최고의 위치, 가장 높은 위치. 그 때문에 최고의 영예와 최고의 명예를, 최고의 위치와 최고의 명예를 하나님께 주신 생각을 위에 있는 것들을 둬야 됩니다. 우리의 생각이 위에 있는 것들 두지 않다면 자동적으로 아까 누가 말했 자동적으로 사람이 밖에 없습니다. 그 생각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의 생각을 위에 있는 것들을 두기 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모든 것을 포함하신 그리스도를 얻고 누릴 수 있습니다.
아,
가장 마지막으로는 하늘에서 사역에 반응하고 반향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아.
아무리 하늘에서 우리가 이런 것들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반응하지 않고 거기에 반향하지 않는다면 주님이 일을 하실 수 없습니다. 하늘에서 사역에 반향하고 반응하는 지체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그리스도의 몸을 완성하고 주님이 다시 오심을 앞당기는 이러한 모든 지체들이 되기 원합니다.
네.